그 지렁이 바늘 끼는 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 먼저 지렁이 꼬지를 이용해서 끼는 방법이 있고요. 나머지 한 세 가지 정도는 이 그냥 일반 바늘에 끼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그 지렁이 꼬지를 이용해서 하는 방식인데요. 지렁이 꼬지는 아시겠지만 이 끝부분이 주사기 바늘처럼 되어 있어서 빼죽하게 측면으로 깎아냈습니다. 그 파이프 형식으로 된 쇠 봉을, 예, 그 먼저 끼실 때는 지렁이를 이제 앞부분을, 머리 부분을 찾아 가지고 요 끝부분 주둥이 있는 쪽을 잘 찾으셔 가지고 센터에다 그대로 밀어 넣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끝까지 쭉쭉 밀어 넣습니다. 이걸 넣으실 때 천천히 하시면서 옆으로 바늘이 삐져나가지 않게 해서 계속 밀어 넣어 주세요. 예, 쭉쭉 쭉쭉 밖으로 나오지 않게 해서 잘 조준해서 가운데로 쭉쭉 나오게 쭉쭉 밀어 넣어 주세요. 예, 여기 나왔습니다. 다시 해서 이럴 때는 다시 해서, 예, 해주시고 끝부분을 한 조금 남겨놓고 한, 예, 한 삼 센티미터에서 오 센티미터 정도 남겨놓고 이렇게 쭉 빼주십니다. 이렇게. 예. 이 상태에서 아까 그, 그 주사기 바늘처럼 구멍 뚫린 부분에, 어, 낚시 바늘을 그대로 걸어 주시고요. 꽉 껴주세요. 예, 꽉 껴주시고, 예, 반대로 요 집어넣은 거를 쭉 밀어 넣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쭉, 아, 저, 아, 예, 빠지지 않게 조심하시고요. 이렇게 해서, 예, 이렇게 줄을 잡아당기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쭉쭉, 예, 이렇게 잡아주시고, 그래서 쭉쭉 밀어 놓습니다. 예, 반대로 요, 여기 귀 부분에서 걸리긴 하는데요. 걸리지 않게 해서 쭉쭉 바-, 반대쪽으로 쭉쭉 밀어 넣어 주시면 됩니다. 예, 그래서 끝에 쪽에, 예, 끝에 쪽에서 바늘이 살짝, 예, 쭉쭉 밀어 넣어 주시고, 바늘이 살짝 나오게 끝부분이, 예, 그래서 요건, 예, 이렇게 해서 요렇게 껴주시면은, 예, 요렇게, 요렇게 바늘은 끝부분 살짝만 나오게, 예, 너무 많이 들어갔는데요. 그래서 요렇게 해서, 예, 요렇게 해서 껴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두 번째 바늘, 첫 번째 방식은 그 지렁이 꼬지를 이용해서 온몸을, 몸통을 전체를 관통하다 보니까 이거는 절대 빠지질 않습니다. 이게 가장 빠지지 않는 방식이고요. 근데 대신에 단점은 이제 끼우고 다시 옮겨오기 때문에 시간이 좀 지연이 되고, 그래서 좀 그런 문제가 있습니다. 다음은 이제 일반 바늘에 끼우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그 지렁이가 있는데 머리 부분을 하셔가지고 머리를 중간을 관통해 가지고 한 일 센티미터 정도 되는 데서 나오게, 바늘이 나오게 하는 방식도 있고요. 이렇게 되면은 근데 지렁이가 오래 못 삽니다. 그러니까 이 옆으로 해가지고 지렁이 옆으로 측면으로 해서 한 일 센티미터, 오 센티미터, 오 밀리미터에서 일 센티미터 되는 부분을 옆으로 관통해 가지고 그냥, 예, 옆으로 해서 옆으로 나오게. 아이고, 이건 잘못됐는데. 예, 옆으로 해서, 예, 아이고.
예, 요렇게 끼우시면은 요 끝에가 갈고리 형식이 돼 있어서 잘 빠지질 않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하신 경우는 한 두 마리, 세 마리, 여러 마리를 또 걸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뭐, 예, 두 마리를 걸으셔도 되고요. 뭐 세 마리를 걸으셔도 되고. 그래서 이렇게 하는데, 요거는 단점이 이제 지렁이 소모가 엄청 많습니다. 그래서 요 두 번째 것도 이렇게 옆으로 해가지고 옆으로 나오게끔, 그래서 이렇게 끼워주면 두 마리가 너덜너덜하게 <laughs> 돼서 이런, 이런 방식이 있습니다. 예, 이렇게 하는 방식이 있고, 두 번째 방식입니다. 이 좀 전에 거는 이제 여러, 여러 마리를 끼우는 방식이고, 그래서 지렁이 소모가 너무 많아 가지고요. 요번에도 끼우시는데, 요번에도 옆에를, 옆구리를 해서 그대로 끼워 주십니다. 옆으로 해서 옆으로 나오게. 그렇게 해도 잘 안 빠지는데요. 여기서 이제 지렁이를 중간 부분을 잘라 가지고 중간 부분을 자릅니다. 그래서 너무 길지 않게 요 정도 기록지로 해서 이렇게 해서, 예, 끼우셔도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그 세 번째 방식인데요. 물론 끼우는 방식은 굉장히 다양합니다. 유튜브 보시면은 뭐 끼우는 방식이 뭐 열 가지도 넘을 거예요, 아마 종합하면은. 근데 이제 마지막으로 제가 설명드리고 싶은 거는 이제, 예, 지렁이가 있습니다. 예, 아유, 장갑이 꼈네. 예. 요번에 세 번째 방식은 중간에 허리 부분 쪽을 관통을 합니다. 관통을 하셔가지고요. 요 관통된 거를 한 바퀴 꽈 가지고, 예, 해가지고 다시 한 바퀴 돌려서 다시 꽈줍니다. 예, 요렇게 중간에 끼우는 거죠. 그럼 양쪽으로 꾸불탕꾸불탕 거리니까, 예, 시인성, 예, 물고기한테 시인성도 생기고요. 요 중간에 이제 그 분비물이 나와가지고 물고기들이 냄새를 맡고, 예, 많이 달겨듭니다. 이렇게 중간 허리 부분으로 끼우기도 있습니다. 크릴새우 끼는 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갯바위 낚시할 때 크릴새우를 많이 쓰는 경우가 있는데요. 일단 새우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을 드리면, 새우가 이게 물속에 들어가면은, 예, 약간 야광 효과가 있다고 그래요. 몸통이 보시면은 바늘도 끼워 보시면 안 되겠지만 반투명이거든요. 거의 완전 투명은 아니지만 반투명으로 바늘이 보일 정도로 몸이 굉장히 맑습니다. 그래서 어떤 분들은 바늘을 끼우실 때 머리 부분, 꼬리 부분을 다 제거하고 끼우시는 분들도 있고, 어떤 분은 뭐 머리만 제거하고, 뭐 어떤 분은 꼬리만 제거하고 뭐 그러신 분이 많은데, 일단 머리는 요 눈 부분이 특히 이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좀 약간 살아있는 효과도 낼 수 있고, 그래서 머리는 제거하지 않고요. 저는 이제 꼬리 부분만 제거합니다. 꼬리는 큰 조과에 영향은 없다고 그러고요. 꼬리는 제거하는 이유가 요 꼬리가 날개 역할을 해가지고 물속에 넣을 때 이 목줄이 빙빙빙빙 돌아가 가지고 목줄이 막 감기고 엉키고 그런 경, 경우가 많이 생긴다고 합니다. 그래서 꼬리 부분을 제거를 하고, 끼우시는데 새우 부분이 이렇게 등 부분으로 해서 이렇게 둥글지 않습니까? 그래서 낚싯바늘하고 같이 같은 방향으로 해서 꼬리 부분서부터 해가지고 이렇게 중간 부분으로 끼워줍니다. 그래서 중심부로 가만히 천천히 끼워주시면서 동굴려 줍니다. 동굴리면서 그대로 끼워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해서 예, 여기 좀 바깥쪽으로 나가지 않게요. 그래서 끝까지 잘 밀어 넣으시면 예, 이렇게 끼우는 방식이 가장 가장 많이 쓰는 방식이고요. 예, 첫 번째 방식입니다. 두 번째 방식인데요. 아까는 이제 이 등 부분하고 같이 이렇게 새우가 같이 둥그란 부분을 해서 이렇게 꼈었는데요. 요번에는 예, 꼬리 부분 제거하고요. 똑같이 예, 요번엔 반대로 끼우겠습니다. 반대로 등 부분이 둥그랗게 들어갈 수 있게요. 그래서 거꾸로 해서 하는데 이번에 꼬리 부분으로 역시 밀어 넣으시면 되겠습니다. 예, 그대로 중간 부분 잘 해서 밖으로 바늘 나가지 않게요. 그래서 쭉쭉 밀어 넣습니다. 예, 그래서 바늘 끝에까지 나가게끔 이렇게 해서 끼워 주시면 됩니다. 그럼 다리들이 이렇게 <laughs> 톱니바퀴처럼 이렇게 이렇게 일어납니다. 이런 방식으로 끼우셔도 됩니다. 여기 두 번째 방식이 되겠습니다. 이 크릴새우가 좀 작다 보니까 예, 미끼가 너무 작아가지고 또 이게 작, 미끼를 작은 걸 끼면은 말 그대로 작은 게 잡히거든요. 예, 대어가 필요하고 대어가 많이 잡히는 지역에서는 이제 새우를 이제 더 크게 보이게 하기 위해서 두 마리를 끼우는 방식이 있습니다. 두 마리를 끼울 때는 이 꼬리 부분을 굳이 제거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예, 꼬리 부분부터 일단 먼저 한 마리를 끼우겠습니다. 쭉쭉 중간 부분으로 해서 쭉 끼우시다가 예, 삼분의 일쯤 끼우시고 바늘을 빼서 쭉 밀어 놓습니다. 그래서 한쪽에 예, 한쪽 바늘 쪽으로 일자가 되게 쭉 끼워 주십니다. 이렇게 이렇게 끼워 주시고요. 그리고 또 한 마리를 또 그대로 끼우시는데 요거는 머리, 반대로 머리 부분이 바늘 쪽으로 가게 하는데 몸통 중간에서부터 오십 퍼센트 되는 지점에서 딱 끼우셔 가지고요. 쭉 밀어 놓습니다. 예, 쭉 밀어 놓으시면 예, 이렇게 해서 두 마리가 나란히 예, 붙은 겁니다. 이렇게 해서 좀 두 배 크기로 될 수 있게 하는 방식이 있습니다. 이번에는 오징어 끼우기입니다. 오징어가 그 미끼 중에서 가장 잘 안 빠지고요. 제일 오래 갑니다. 그리고 예, 우럭 같은 거 잡을 때 상당히 좋고요. 오징어가 제가 볼 땐 제일 좀 이런 원투 낚시하고 이럴 때 미끼로서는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예, 첫 번째로 끼우는 방식은요. 예, 이렇게 측면 쪽으로 해서 이게 쓸어 놓은 데서 측면 쪽으로 밀어서 계속 밀어 넣습니다. 동굴리면서 계속 밀어서 넣으시세요. 동그랗게 그대로 밀어서 넣으시다가 예, 어느 정도 들어갔을 때 예, 요, 요 정도 들어갔을 때 이렇게 빼주시면 됩니다. 예, 그렇게 하시면 요게 한 가지 방식이 되겠습니다. 요, 요번에는 두 번째 방식인데요. 예, 요번에는 일단 요 면, 넓은 면 쪽으로 해서 일반 껴줍니다. 껴주시고 다시 요걸 뒤로 돌려서 한 번 더 통과하십니다.
예, 이 방식도 거의 빠지지 않고, 예, 이렇게 끼우시면 되겠습니다. 예, 세 번째 방식인데요. 요것도 역시 측면으로 해서 이렇게 해서 그대로 밀어줍니다. 동그리면서 동그려서 밀어주시다가 한, 어, 한 일 센티미터 정도 됐을 때 이렇게 해서 바늘을 빼주십니다. 그래서 끼워 주시고요. 예, 끝자락을 가위로 오징어를, 예, 벌려, 벌려서 잘라줍니다. 한 사 센티미터 정도? 예, 사 센티미터 정도를 좀 잘라주겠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끼우는 방식인데요. 이렇게 되면 이제 더 물속에서 찰랑찰랑 너플너플 거리니까, 예, 조과 효과가 더 좋습니다.